네, 이천이십오 학년도 사관기출 기하 이십팔 번 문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두 개 점이 있어요. F하고 F prime, 음, C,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C, 영. 네, 초점을 하는 타원과 이걸 똑같은 초점을 하는 뭐가 있느냐? 음, 쌍곡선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여기는 에프씨부터 먼저 구할 수가 있죠. 음, 이거는 뭐 쉽게 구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 바로 뭐냐? 우리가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이거 어때요? A, B, C의 관계식을 알잖아. 음, 여기 있는 이, 어, 어, 요거죠. 팔십일. 그럼 여기서 팔십일 A, 요놈의 제곱 팔십일에서 빼기 칠십오를 하게 되면 바로 뭐가 되느냐? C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C가 구해져요. 음. 어, 얼마? 육이네. 어, 따라서 C제곱이 육이니까 C는 루트 육이다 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요놈이 이제 루트 육이 되는 거예요. 음, 루트 육, 영, 얘는 마이너스 루트 육, 영 되는 거지. 그 다음, 어, 쌍과, 쌍, 저 뭐야, 쌍곡선과 타원에 관한, 그 이 차 곡선에 관한 내용은 무조건 정의 자체를 꼭, 꼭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음, 바로 뭐냐. 지금 여기서 P라는 점은요, 타원 위에 있으면서 쌍곡선 위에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개 길이 합은 얼마냐? 두 길이 합이 이 에이. A가 지금 구하냐? 여기서 A, A 쓰면 안 되네. A라 쓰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구의 제곱이잖아. 구의 제곱. 그래서 여긴 요거 두 개 더하면 십팔이에요. 십팔. 그래서 거리합이 십팔이다. 여기 좀 적어볼게요. 거리합이 십팔. 거리합 어, 십팔입니다. 그 다음 거리의 차가 있어요. 거리의 차, 거리의 차. 거리의 차는 이 에이다라고 먼저 써놓고 문제 풀이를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자, 그럼 먼저요. 우리가 이 길이에 대한 조건을 가만히 보니까 피큐하고 피에프가 똑같아. 오, 이 길이 똑같아. 이등변 삼각형이구나. 그 다음에 어, 또 뭐예요? 아, 둘레 길이 이십. 아, 둘레 길이 이십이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됐어요. 아, 이등변 삼각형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거를 이용할 수 있겠어요. 어, 뭐냐면 지금 이등변 삼각형에서 이 쌍곡선의 성질을 이용할 수 있겠어. 이 전체 긴 길이 피에프 프라임에서 피에프를 빼잖아. 그러면 여기 큐에프 프라임만 남아요. 아, 여기서 큐에프 프라임, 큐에프 프라임이 남아요. 얘가. 음, 얘가 얼마냐? 얘가 바로 이 에이예요. 거리의 차. 얘하고 똑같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요거에서 요거 빼면 큐에프 프라임. 그러니까 여기는 요 길이가 바로 이 에이다 라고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럼 그 나머지 이제 두 길이 합으면 얼마가 돼요?
그렇죠. 전체 다 더해서 십팔이니까 십팔 빼기 이 에이지. 그럼 아, 여기는 이 길이 있죠. 여기는 여기. 여기는 구 마이너스 A, 얘도 구 마이너스 에이다라고 쓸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또 하나, 여기는 이 점이 또 쌍곡선의 점이니까 Q가 당연히 이 긴 길이 큐에프에서 큐에프 프라임을 뺀 것도 이 에이가 돼야 돼요. 그럼 여기는 요놈 사 에이예요, 사 에이. 오, 나올 거 다 나왔네. 그죠? 그럼 여기는 삼각형 피큐에프는 둘레 길이 이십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피큐에프를 다 더해보세요. 삼각형 피큐에프, 삼각형 피큐에프 둘레, F 둘레, 둘레. 이 둘레는 딴 게 아니라 구 마이너스 A, 구 마이너스 A, 십팔 마이너스 A에다가 사 에이를 더하니까 십팔 플러스 이 에이예요. 십팔 플러스 이 에이. 얘가 이십이더라 라는 거. 따라서 A는 얼마냐? 일이다라고 그냥 구해집니다. 아, A는 일이구나. 어? 얘가 일 구해졌어요. A가 일 구해지면 이 길이 다 나오잖아. 좋아요. A가 일이면은 여기는 요놈이 일에다가 어, 여기 일이니까 얘가 얼마예요? 십. 얘가 얼마예요? 어, 일 빼기 팔. 그죠? 얘가 이 루트 육 이런 거야. 아, 이제 우리는 여기에서요, 어떤 걸 한번 해볼 거냐면 이런 걸 한번 해볼 거예요. 저 삼각형 피큐에프를 그려볼 텐데 얘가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자, 삼각형 피큐에프를 한번 그려보면 뭐 어떤 그려, 어떤 삼각형이 그려질까요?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어, 이런 건가? 이렇게, 이렇게, 요거, 요걸 한번 그려놓고 여기다가 한번 이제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어떤 거냐? 지금 여기는 이런 삼각형이 있을 때 어떤 거 선 하나 긋냐면 여기는 요 점에서 요 점에서 선 하나 더 그어요. 이렇게. 더 그으면 얘가 바로 뭐가 되냐면 얘가 P가 되고요. 어, 얘가 바로 뭐가 돼요? F'이 되고요. F'. 그 다음에 여기가 바로 뭐가 되느냐? F가 되는 거예요. F. 이렇게. 그럼 얘가 얼마인데요? 얘가 이제 십이 되는 거지. 십. 해봤더니. 그 다음에 여기는 요 길이가 얼마야? 팔이에요. 팔. 어, 그 다음에 얘가 이 루트 육이다 라고 되는 거라고. 이 루트 육. 자, 여기가 바로 이 루트 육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는 P점의 X좌표를 우리가 알고 싶은 거야. 여러분 P점 X좌표는 딴 게 아니잖아. 이거 아니야? 여기 P에서 여기다 수렴을 딱 내려가지고 여긴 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는 요 점의 좌표를 구하는 거야. 요 점의 좌표. 그럼 여기는 요 점의 좌표를 구하려면 이 길이를 알아야 돼. 이 길이. 이 길이는 뭔데요? 이 길이는 어, 요 각에 대한 코사인 값을 알잖아. 이거 세타라고. 그럼 코사인 십 코사인으로 구해서 자, 전체 어, 길이를 빼고 더해가지고 뭐 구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내가 여긴 요걸 H라고 이제 F prime H를 한번 구해보도록 할게. F prime H는 딴 게 아니야. 십 코사인 세타라고. 이게 바로 세타야. 그럼 코사인 세타 구하면 되잖아. 코사인 세타는 당연히 구할 수 있죠. 여러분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음, 여기는 이 세 변의 길이로 코사인 세타를 구할 수가 있지. 자, 코사인 세타 여기서 한번 구해볼게요. 코사인 세타는 자, 이게 좀 잘 보는 곳에 아까 여기다 한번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딴 게 아니라 자, 이 요거 요거 이, 십, 이 루트 육 요거 분의 자, 백 더하기 어, 이십사, 육사 이십사 빼기 팔, 팔, 육십사야. 이렇게 하면 돼. 응? 그럼 얼마야? 육십, 육십, 이십, 삼십. 그럼 얘는 얘는 얼마가 되느냐? 음, 여기가 빼니까 사십에다가 육십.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십이니까 이십. 그러면 어, 삼. 그러면 어, 이분의 이 루트 육분의 삼. 어, 요거 돼. 그럼 얘를 좀 정리 좀 하면 루트 육을 곱하면 되잖아. 그럼 루트 육 곱하면 어, 십이분의 삼, 사분의 사분의 루트 육이다 라고 얻어지겠습니다. 사분의 루트 육이 바로 여기는 여러분 코사인이야. 그러면 F prime H는 바로 뭐가 되게? 요거는 십 곱하기 사분의 루트 육이니까 이분의 오 루트 육이다 라고 얻어진단 말이지. 얘가 바로 요놈의 전체 길이야. 근데 우리가 여기는 요놈의 x좌표를 구하고 싶잖아. 그럼 여기는 요놈은 요놈의 길이를 구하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 루트 육을 빼줘야지. 여기서 루트 육을 빼줘야 이 길이가 구해질 거야. 그러니까 루트 육을 빼주면 요놈의 x좌표 답은 얼마가 될까? 이분의 삼 루트 육이다 라고 답이 드디어 얻어내, 얻어내집니다. 이게 이제 답이 되겠군요. 네, 이렇게 해서 자, 점 P의 x좌표를 한번 구해봤습니다.